아, 스투코프 한 판 해봐야겠어. 어쩔 수가 없다. 근데 스투코프도 솔직히 말해서 어쨌든 근본적인 문제는 mechanic들이, 특히 코브라가 비비적 비비적 거리는 거에 비해서 얘가 좀 잘 죽는다는 좀 문제가 있는데, 아, 모르겠네. 킹천의 갓을 한 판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옛날에 그 mechanic 체력 재생 마스터힘 있었을 때가 개인적으로 더 좋아요. 나는. 동맹 노바. 아, 나 스투코프 만나면 아, 스투코프네. 아, 렉 걸려서 싫어하면서 나갔는데 내가 스투코프를 하다니 너무 쓰레기 같다. 동맹 노바 나가면 혼자 하겠습니다. 그리고 거주민 수용소 버, 벙커는 안 지을게요. 일반 임무니까 굳이 벙커의 화력까지 필요하지는 않고 거주민 수용소 연구만 좀 해볼게요. 거주민 수용소 하면서 코브라. 거주민 수용소 싸진 거는 그래도 좀 느껴봐야 되니까. 우한 폐렴 감염자가 많이 나왔는데 이 시국에 스투코프 상향을? 아니?
저는 진아라, 달다림의 첫 번째 승천자입니다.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는 일당 중 하나가 감히 제게 라크쉬르를 신청했습니다. 놈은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군주가 되려는 겁니다. 병력을 제 동료를
감염된 거주민 수용소는 지금 여기에 세워놔도 어차피 이거 좀비 안 나와요.
아군의 사이오닉 지원을 놈의 승천 속도를 있습니다.
여기에 점막이 이제 여기까지 점막이 넓어져서 얘가 다시 이쪽에 뿌리를 박을 수 있기 전까지 좀비가 안 나오니까 그냥 여기 세워두세요. 빰빰빰. 아, 상대방 테란 아니었으면 좋겠어. 테란 나올 때마다 아니 여기 코브라 좀 없앴으면 좋겠어. 코브라 개사기야 이거. 초반에 유닛 없을 때 잡을 수가 없어. 코브라 말고 차라리, 차라리 딴 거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아무튼 코브라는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Mine more minerals, quickly now. Where are the minerals? I was told there would be minerals.
그거 걔는 좀 별론가? 그 자유의 날개 캠페인에 나오는 그 강아지 걔, 걔는 그거대로 좀 사귈라나? 초반에 저글링 같은 걸로 잡아야 되니까 그것도 힘들긴 하겠다.
와, 이백 미네랄 진짜 싸다.
Add-on complete.
자, 일단 좀비 점프 공격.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아몬이 자신의 용사를 지원할 증원군을 보냅니다. 놈들과 전투를 벌일 준비를 하시.
토스! 제발! 프로토스! 아, 테란이야. 아, trash garbage junk game.
이 테란 놈들은 고통이 뭔지 아무것도 모르.
자, 상대 뭐냐?
오늘 제
아, bionic! 코브라가 진짜 괜찮은 게 나오긴 했네요.
Your army has encountered the enemy.
절 지원하고 그대들 양쪽 병력 모두를 제 곁에 배치해야 합니다.
아, 코브라 저거 잡을 수가 없어. <laughs> 잡았다, 요놈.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nd. That unit is even more unpleasant.
아, 잠깐만요! 아, 가는 것도 한 세월이야. 아, 정말.
Drop everything. Your units are getting killed.
역병 탄환이랑, 와, 감염진화 연구! 와, 벌써 누를 수 있습니다. 됐어, 잡았어. 아, 친구야, 그거 don't worry. 지금 당장 안 밀어도 급하지 않아, 안 뒤져.
Your army has encountered the enemy.
친구야, 멀티를 밀자. 친구야, 니꺼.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아, 감염진화 진짜 싸다.
Your forces are taking damage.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Mutation complete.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nd. Drop everything! Your units are getting killed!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Mutation complete. Evolution complete.
적 지원군이 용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이 반란을 진압하려면 지원군이 필요합니다. 지체 없이 제게 병력을 보내십시오.
Mutation complete.
아포칼리스크 생성 준비 완료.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고 즐길 준비가 되었다.
You're engaging the opponent.
무기고.
The add-on is finished, so you have no excuse not to build so.
아니, 저게
아몬의 혼종이 용사 세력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잠깐만. 저게 스타원이죠? 습격단이. 맞나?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스타원은, 스타원 바이오닉은 제일 마지막 공세도 진짜 쓰레기예요.
Add-on com- Your forces are taking damage.
허접 그 자체입니다. 아, 이거 업그레이드 진짜 빠르다. 거주민 수용소.
Mutation complete. Your forces are taking damage.
아, 알렉산더. 알렉산더 여기서 놀리지 마시고.
자산. 지원군을 보내라, 당장! 정신 바짝 차려. 편하게 말하라.
오케이.
놀랄 거죠, 이런 그냥 일시적인 거니.
It's the fight you've all been waiting for!
주위에서 원시 생물 여러 마리가 감지됩니다.
석회 점액 진화. 향상된 미토콘드리아.
그것들의 사이오닉 울음소리가 거슬리는군.
무리여왕.
혹시 여유병력이 있으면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Your forces are taking damage. Drop everything! Your units are getting killed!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Don't just stand there, shoot back! Your army has encountered the enemy. Vespene gas gets you the fun stuff.
혼종의 사이오닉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Your Zerg are now extra terrifying.
와, 아, 잠깐만요.
이 유닛 아주 영리해.
아, 아직 그 석회 점액 비비적 비비적 거리는 게 안 끝났어.
Your ally is being attacked. Your Zerg are now extra terrifying. Where are the minerals? I was told there would be minerals.
어, 됐다, 연구. 아, 그 다음에 공격력 연구하고.
Your forces are taking damage. Drop everything. Your units are getting killed.
공격력이 빨라. 어, 어, 어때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딱 봤을 때, 어, 하는 느낌이 드나요? 어, 좀 괜찮은데? 막 이런?
Mine more minerals, quickly now. You're engaging the opponent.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방어드론 가동.
You're engaging the opponent.
어, 근데 공속 진짜 좀 빨라진 거 느낌은 드는데, 문제는 이게 지금 사실상 두 개가 적용이 된 거란 말이죠. 제 마스터힘 공속 증가 삼십 퍼센트랑 리워크된 공속인데, 그거 두 개를 감안하면은, 음, 전 모르겠네. 근데 이거, 그, 뭐시기냐. 마스터힘 적용 받은 것만 쳐도 되게 괜찮아진 것 같은데?
You're engaging the opponent. Where are the minerals? I was told there would be minerals.
성가신 생물 같은 기회가 되면 마지막 한 마리도 처치하십시오. 그대들의 양쪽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라크슈르에서 승리하려면 그 힘이 필요합니다.
오케이, 내 코브라가 더 쌤. 드디어 복수다, 이 자식아.
Mutation complete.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Don't just stand there, shoot back!
아, 잠깐만! 아, 추적미사일 에바야! 아!
They could use a hand. Drop everything, your units are getting killed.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저좀 구해주십시오.
Not enough minerals. You're engaging the opponent.
노바한테도 탐지기 달아주자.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간다, 공생충! 된 거야? 공생충 날렸어? 제대로 갔나요?
이 원시 생물은 정말 끝이 없군요. 혹시 여유병력이 있다면 저 버러지를 짓밟아 주십시오. 혼종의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방어를 시작해볼까?
Your allied base is taking pounding.
간다! 공생충! 뿅뿅뿅뿅뿅! 뿅뿅뿅! 야마토! 뿅뿅뿅뿅!
Not enough minerals.
사 분 내에 게임 끝낼 수 있으면 저거 안 해도 되는데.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어우, 잠깐만게 추적 미사일.
Drop everything. Your units are getting killed.
어우, 일 점 오 초 야마토.
Your ally is being attacked. Your army has encountered the enemy. Mine more minerals, quickly now. My liege, the coffers lack minerals.
원시 생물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이제 다시 라크쉬르의 온 정신을 집중하십시오.
가주, 거주민 수용소 일 단계, 이 단계는 진짜 엄청 싸졌는데, 패, 그, 체감이 되거든요? 보통 이때쯤 누르면 항상 자원 없다 소리 들을만 했는데, 갑자기 이제 연구가 딱딱 되는 게 느껴지는데,
이 반역자들 전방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 진지를 파괴해야 이 얼토당토않은 싸움을 끝낼 수 있습니다.
잘 되고 있다. 오래 걸리진 않을 것이다.
비적, 비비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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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적. 근데 사 단계 연구하는 걸 깜빡했어요.
망가지 아몬의 하수인들을 기다립니다.
비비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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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적.
사이오닉 지원을 계속 유지해 주십시오.
오케이.
이 혼종들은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있습니다.
<laughs> 아주 좋아. 비비적.
놈들을 없애자 그 힘이 아몬의 용사를 겁니다.
간다! 진규번식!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t.
비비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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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적. 어, 코브라가 반토막이 났지만, <laughs> 아무튼 승리한 전투다. 아무튼 이김.
어, 일단은 뭐 rework가 된 거는 잘 모르겠고, 근데 이게 rework라고 해가지고 막 그렇게 대격변으로 바뀌었다는 게 아니고, 이제 공격속도 버그, 공격속도 증가 버프를 안 먹는 버그가 있었는데, 그게 먹도록 이제 시스템을 좀 개선했다는 얘기지, 막 원래 저 레이저 빔 같은 걸 쐈는데 갑자기 대포를 쏜다 막 그런 건 아니에요.
이 비참한 모습을 보십시오. 언젠가 제가 아마라크님께 도전하시어 그렇게 비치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건 알고 있었는데, 공속이 설명에는 대폭 빨라졌습니다 라고 막 적혀 있었는데, 대폭까지는 모르겠고, 어쨌든 확실히 빨라진 게 보이긴 합니다. 어쨌든 공속이 빨라졌음으로써 죽이는 속도가 더 빨라지다 보니, 그게 또 역시 코브라의 생존과도 또 이어지다 보니까, 솔직히 말해서 마지막에 비비적 비비적 거리는 거 코브라 다 죽을 거 생각했는데 반 정도 살아남은 거면은 큰 성과예요. 괜찮네요. 만족스럽습니다.